고려인 어르신 지원을 위한 영양 삼계탕 나눔 행사입니다.
사랑합니다.
적십자사 레드크로스 시니어 클럽이 오늘 제천시청과 함께 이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찍을게요. 하트 한번 해주세요.
중앙아시아에서 대사를 하셨던 김창규 시장이 고려인의 이주 사업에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천 시내는 약 팔백 명 이상의 고려인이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.
여기도 말까요? 네. 거기서 오실 건가요? 네, 이렇게 가볼까요?
시장님 한 말씀 하십시오.
제가 사무실 갔어요. 제가 지금 예, 제가 전화를 한번 드릴게요, 지금.
아, 지금 저, 어, 우리 이렇게 에, 오랫동안 못 뵀던 우리 선배님 또 동료들 이렇게 그 자선 봉사의 형태로 어, 이렇게 뵙게 되니까 너무 반갑고 이 감회가 정말 새롭습니다. 그 다시 한번 하여튼 어, 우리 임재용 선배님, 어, 임홍재 선배님, 또 우리 동료들 고맙습니다. 어, 반갑습니다.
그리고 이 오늘 행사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?
이 저 행사는 우리 저 고려인들을 위해서 어, 우리 적십자 시니어 클럽에서 마련한 아주 귀중한 그러한 어, 자리입니다. 그래서 하여튼 저희는 너무 많이 또 후원을 하셔가지고 고려인들한테도 드리고 또 지역의 어르신 경로당을 방문해서 또 봉사를 하는 아, 아주 광범위한 봉사를 하고 어, 어, 오늘 돌아가실 걸, 돌아가실 것으로 생각합니다.
계속 어, 제천시의 발전과 고려인들의 삶을 위해서 많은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우리는 이제 고려인의 그 본향으로서 우리 제천을 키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천, 제천의 고려인들이 지금 구백 명 정도 들어와 있고요. 앞으로 삼천 명, 어, 모시고 우리가, 어, 최고의 고려인 거주 지역으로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고려인 여러분, 저 제천으로 많이 오세요. 오셔가지고 일자리, 좋은 일자리 가지시고 또 최고의 행복을 갖고 나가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예.